이번 영상에서는 take 삼 인칭 단수의 정확한 발음과 원어민들의 문장 속에서 편하게 발음하는 방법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확한 발음은 발음 기호를 보실게요. 음절은 하나입니다. T로 시작했고요. T 혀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위치입니다. 나가는 공기 막았다가 터트립니다. T. 예, 그리고 이 소문자와 I 대문자 나란히 오는 이중 모음인데요. 턱 아래로 살짝 떨구셔서 A, A라고 발음합니다. K는요, 목구멍을 막아서 숨 참듯이 윽 한 다음에 공기 내보내요. 크 하는 거예요. 윽 라는 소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뒤에 자음 소리가 이어서 왔습니다. 그러면 윽 하는 발음까지만 해주시고 이어서 오는 S, 혀 위치 T 똑같은 위치예요. 혀 끝에 오셔서 가운데 공기 나갑니다. S 이렇게 윽스, 윽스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러면 윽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어서 스 발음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목구멍이 열려요. 그래서 크 소리가 크게 나지는 않지만 윽스, 윽스 이렇게 공기가 새어나가면서 K와 S 사이에 살짝 크 소리가 들어갑니다. 앞에부터 연결하면 takes 이렇게 됩니다. 크 소리는 겉으로 크게 내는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나오게 발음을 하시면 돼요. 한글로 발음 정리해 드릴게요. Takes, tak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천천히 두 번 해볼게요. Takes, takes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요, 대화에서 좀 빨리 하는 원어민들 발음은요, 여기 윽 하듯이 숨 참기는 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takes, takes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이 발음도 해볼게요. 숨 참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Takes, takes 이렇게요. 문장 속에서 그럼 연습해 볼게요. 처음은 천천히 발음할 거기 때문에요. 숨 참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숨 참기 하지 마시고 그냥 이어서 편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라는 표현입니다. Whatever it takes. 천천히 두 번 합니다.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네, 이번엔 빨리 할게요. Takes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Takes, takes 이렇게 편하게 합니다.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다음 문장은요. 사인조 팝그룹 아바의 노래 제목이기도 한데요. The winner takes it all 입니다. 천천히 두 번 할게요. The winner takes it all.
The winner takes it all. 다음은 숨참기 하지 마시고요. 여기 연음해서요. Takes it all 이렇게 됩니다. The winner takes it all. The winner takes it all. 네, 그러면 Forvo에서요. Takes 발음, 원어민이 녹음해 놓은 발음, 두 명 다른 발음 두 번씩 들어볼게요.
Takes, takes.
Takes, takes.
네, 잘 들어보셨죠? 원어민 발음 듣기 영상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